안녕하세요. 오늘은 고규대 레드카펫 어, 이십 년 차 중견 배우를 모셨는데요. 아주 얼굴이 앳된 배우십니다. 네, 배우 재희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이번에 신전래동화 영화를 어, 들고 찾아온 좋은 배우 재희입니다.
안 잡아먹어.
네, 이십 년 차라 그래서 싫어하시는 거죠?
아니, 싫은 게 아니라 너무 쑥스러워서 그래요. 그러니까 예.
데뷔가 구십육 년이시니까 햇수로 따지면 이십삼 년.
그런가요?
네. 청룡영화제 신인남우상, 그리고 이천오 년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신인 연기상, 베스트 커플상, 쾌걸춘향으로 작품 수도 많고 또 히트작도 많고, 아까 들어오실 때 우리 피디 분들이 너무 잘생기셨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굉장히 크시던데.
백칠십팔 점 오예요.
이십 년 차 배우치고는 꽤 크시네요. <laughs> 이십 년 전에 데뷔할 때는 아주 큰 키였습니다. 이번 작품이 영화 신전래동화라는 작품인데, 흥부가 심청과 사랑에 빠진다면,
네. 네. 콩쥐 팥쥐, 흥부놀부, 오성과 하는 뭐 굉장히 많은 그런 동화들을 한 군데 모아놓고서 현대적으로 살짝 재밌게 풀이한, 그래서 앞에 신자를 딱 붙여서
또 요즘의 패러디도 언뜻 보니까 그 최순실 소리 지르는 장면을
<laughs> 꽁트 이미지를 비슷하게 해서 좀 풍자하고 싶어 하시는 게 좀 있으시더라고요.
최순실 당시 그 모습을 패러디한 것이다 딱 느껴지더라고요.
네. 네. 패러디 장면은 그 장면이 하나고요. 나머지 장면들은 그 동화 속의 인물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 에피소드가 있잖아요. 누가 봐도 아, 저거는 누구, 그걸 이제 현대에 맞게 좀 재해석시키면서,
뭐 캐릭터가 등장하는 것만 따져도 한 오십 인 정도.
그러니까 한마디 하고 지나가는 사람들까지도 다 동화 속의 인물들이어서 가지고.
네. 일반적인 이야기지만 권선징악 형식으로 진행이 되잖아요.
그쵸. 예. 책 한 권 보내줬으니까 한번 읽어봐줘. 굉장히 기발한 거예요. 푹 이러면서 터지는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 그쵸.
어, 형 이거 굉장히 새롭다, 신선하다.
음, 그쵸. 어.
그렇지, 거기에 흥부가 너야. 네? 그래, 우리 재밌게 찍어봐요. 이렇게 해서 스태프분들부터 시작해서 다른 이제 카메오 출연해주신 분들도 서로서로 다 아는 사이예요. 거의 감독님의 인맥 하나로 이 영화를 만들어내셨기 때문에.
아, 흥부가 심청이하고 사랑에 빠지는데, 흥부는 재희 씨고 심청은 유다민 씨, 그걸 둘을 방해하는 놀부가 윤기원 씨고, 아까 말씀하셨던 감독님이 그 놀부 밑에서
네. 네네. 예, 그쵸. 예, 영화 보시면 이 방으로 나오는 그분이 감독님이십니다.
네, 어, 시나리오도 쓰시고, 음,
그렇게 연출만 하시라고 <laughs> 말렸는데도 석천이 형도 뭐 오고 뭐 졸탄 분들도 오고 뭐 그 여자 이제 배우분들 중에도 저랑 다른 작품에서 만났던 분들이 여러 명 계시고,
음. 아주 촬영장 분위기가 엄청 흥미진진하고 재미있었겠네요.
예, 입구에서부터 아, 나, 나, 나 왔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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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독님 연출하시다 말고 아, 이게 맞대 맞대 막 이런.
애드립도 굉장히 많았을 것 같더라고요.
네네네. 예. 감독님께서 시나리오상에 이 부분은 살려달라고만 얘기를 하면은 그 부분을 살리면서 그 외적인 재미는 다들 알아서 다들 너무 잘해주셨어요.
맹자, 김기두 씨, 홍석천 씨, 몸짱 좋은 이승윤 씨도 이상훈, 송영길, 유일한 금발이 있어요.
네. 네, 네.
신데렐라로 출연 안젤리나 다닐로바.
네. 감독님 인맥으로.
감독 인맥이 국제적이시군요. <laughs> 최근에 또 우리나라 영화로 뭐 방자전이라든지 이런 영화도 있잖아요.
음, 음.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본래 동화에 나왔던 그 이야기들만 다뤄서 쉽게 보실 수 있지 않나, 그 부분에 더 중점을 맞춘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네, 조금 적은 예산으로 <laughs> 찍은 영화라고 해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조금 어벤져스라는 영화가 셀 때 나와가지고 좀 아쉬움이 있어요.
네. 예. 작은 규모의 영화들 같은 경우는 개봉하기조차 힘들잖아요.
그렇죠. 네.
개봉을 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감사하고,
음, 좀 적은 예산의 작품에 그것도 코미디.
백억 원이 들어간 영화도 망하잖아요. 저예산 영화라고 해도 또 잘 되는 영화도 있고, 내가 재밌게 할 수 있나가 더 중요해요, 지금 저에게는.
음, 그런 의미에서는 이번 작품 굉장히 재미있게 찍은 작품이시겠네요.
네, 정말 편하게 찍었어요. 현장 나갈 때 기분 좋은 긴장감만 계속 유지한 채 찍었던 것 같아요.
음,
다들 웃으면서 찍고, 그리고 같이 뭐 김밥 한 줄 먹더라도 다시 계속 웃으면서 막 서로 이거에 대해서 막 논의도 많이 하고 이야기도 편하게 하면서
회차도 굉장히 짧게 찍으셨나 보네요.
이십 일에서 한 이십오 일 정도 찍었던 것 같아요.
음.
자금적으로 여유가 있었으면은 아마 더 좋은 장면을 많이 감독님께서 보여주셨을 거예요. 어느 정도 한계라는 게 있다 보니 그 와중에서도 또 좋은 모습, 좋은 장면을 보여주기 위해서 정말 많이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그 쾌걸춘향이라는 작품이 화제도 굉장히 많았던 드라마였어요.
예, 저한테는 굉장히 자랑스러운 작품이죠.
중국의 팬클럽도 그것 때문에 생겨졌죠.
어, 절 좋아해 주셔서 이렇게 활동을 하셨던 분들이 아직까지도 계속 응원해 주시고
음. 중국 팬들은 재희 씨 어떤 면을 좋아하나요?
친절해서 좋대요.
친절해 좋다.
네.
항상 사인도 많이 해주시고,
잘 제 본연의 모습이 되게 좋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음, 팬미팅 행사할 때는 노래도 주, 주로 <laughs> 아, 재미로 듣는 노래예요?
네, 강요에 의해서 부르죠. <laughs> 저 노래를 잘 못해서. 네, 그쵸. 예, 예, 딱 그게 맞네.
아, 감상용은 아니고, 아, 네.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메멘토모리라는 영화가 준비 중에 있어요.
<laughs>
타인의 죽음을 기억하라 이런 뜻이라고 하는데 어떤 작품이죠?
네, 한 살인 사건에 어, 연관이 된 인물들을 그 살인 사건의 진범을 파헤치고 싶어하는 누군가에 의해서 납치돼서 한 장소에 감금이 되어 여섯 명이 인물들에 둘러싼 뭐 갈등, 그리고 두뇌 싸움, 그리고 예기치 못한 일들을 한 장소 안에서 인물들로 해석을 하는 좀 독특한 영화죠.
네. 음, 음, 영화가 칸 시리즈 페스티벌.
어, 초대돼서 갔다고 하더라고요.
네, 시나리오가 되게 좋다고 들었어요.
영화가 한 장소에서 시작해서 한 장소에서 끝나요.
아, 그래요?
끝날 때, 끝날 때까지 한 장소만 나와요. 이게 한 장소에서 같은 인물들이 계속 나와서 한 시간 한 사십 분 동안 그 극을 끌어간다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음,
그러면 시나리오도 굉장히 탄탄해야 되고,
언뜻 그 영화 큐브가 떠오르네요.
네, 큐브도 있고, 그리고 뭐 폰부스도 그런 식의 영화고, 뭐 그런 비슷한 부류의 영화들이 있는데 보면서 이렇게 계속 읽었어요.
어. 음.
너무 제가 궁금해서.
메멘토 모리란 뜻이 타인의 죽음을 기억하라 이런 뜻인데,
네, 무심코 지나치고 그냥 내가 했던 행동들이 얼마나 큰 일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좀 내용도 내포돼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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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삼 년 차 배우시라 작품이 너무 많으셔갖고 이 작품이 이제 되게 풋풋해 보여요.
예, 빈집 때. <laughs>
<laughs> 좀 거칠어 보여요, 그죠?
예, 그 영화 속에서 제가 타고 다니는 오토바이예요.
네. 이거 오도비 잘 보세요?
아, 오토, 오토바이를 잘 못 타요. 잘 못 타는데 타시는 분들도 타기 좀 힘든 모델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원체 무게 자체가 많이 나가서.
비싸 보여요.
이 오토바이가 이 당시에 제 개런티보다 비쌌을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어, 개봉한 신전래동화 티저 포스터 같은, 아,
네. 이제 클럽 이런 데서 붙여놓은 전단지 같은 느낌의 느낌으로 우리도 포스터를 만들어 보자 해서, 저는 이것도 재밌다고 생각을 했는데 만드시고서 주변에서 반응이 너무 안 좋으셨나 봐요.
아, 재희 전격 출연 이런 거. 음.
그래가지고 막상 개봉할 때는 다른 포스터로 바꾸셨더라고요.
또 이 포스터는 되게 재희 씨가 멋있게 나왔는데 새 포스터 약간 <laughs> 느끼하게 나왔어요.
<laughs> 네.
근데 실제 영화 속 캐릭터는 전혀 이렇지 않은데
어우, 저는 어우, 어, 볼 때마다 굉장히 부담스럽긴 하네요. 저도 이렇게 보고서 깜짝 놀란 포스터는 처음이라서. <laughs>
흥부한테 로또를 줬던 제비의 모습입니다. 그죠? 전래동화 어벤져스. 어우, 이건 남성미가.
아, 이거는 군복무할 때, 탄약창에서 근무할 때 그 군 잡지가 있어요.
아,
군 잡지에서 와서 찍으신. 예, 삼시세끼 잘 먹여주니까 살이 좀 찌더라고요.
음, 네. 선글라스 낀 사진이 저는 꽤 많이 봤어요.
이거는 웹드라마 불멸의 여신 촬영할 때. 아니, 저는 그 선글라스 자체를 좋아해요.
이것도 잘 어울리세요. 아주 풋풋한 때의 모습인데 거의
학교 투 때, 예.
이게 몇 년도죠, 이게? 네.
근데 구십 년 된 것 같은데요.
지금이랑 거의 별반 다른 게 없네요. 어, 아이돌 멤버 같아요. 또 화제작이었죠.
이거는 예, 장옥정 사랑에 살다 때 수중 촬영.
장옥정. 장옥정이란 드라마도 굉장히 잘 됐잖아요. 사극도 꽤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
드라마 사극은 이게 처음이었어요.
네, 처음이었어요.
예, 처음.
이건 신전래동화의 한 장면인데 카메오로 이제 홍석천 씨가 나왔어요.
예. 네. 석천이 형이 와서 또 재밌게 잘해주고 가죠.
네. 그러니까 원래 이 모습인데 영화 속에서, 그죠?
네. 예.
아까 그 느끼한 거랑은 전혀 다른 모습인데 이 모습이 영화 속 모습인데, 어, 영화 속에서 일편단심으로 나와요.
네. 드라마에 나오는 캐릭터도 일편단심이죠.
<laughs> 그런가요?
<laughs> 예.
이 장면은 네, 많이 맞죠.
싸움의 기술. 예.
네. 백윤식 선생님의 그 무술이 동전으로도 막 하잖아요. 네.
네. 동전으로 꽂힌다고 하더라고요.
만화책.
네.
굉장히 한량 같은, 예, 이제 숨어 지내는 고수와 좀 어리버리한 <laughs> 고등학생.
그죠. 이분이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laughs> 이분이 바로 그 엄청난 인맥의 주인공이신 저희 감독님이세요.
네, 이상훈 감독님이시죠.
<laughs> 네, 예.
네. 그 사극 옷만 입히면 바로 이방 모습인데 여기서도 이 캐릭터 이름은 이방이었죠?
예, 원래 예, 연기를 하시던 분인데 그 저도 작품 속에서 만나가지고 친해진 거거든요.
네. 네.
글을 상당히 잘 쓰세요. 요번에 이제 영화도 만드신 건데 그쪽의 재능이 더 좋지 않나.
음, 연출은 그만하고.
<laughs> 아예 연출도 잘하세요.
네.
그러니까 연출, 글 쓰고 연출 잘하시는데,
아무튼 인맥의 왕이십니다.
네.
네. 요리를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드님을 위해서 만든 게 아닌가. 아드님 소풍 갈 때 요, 요, 요 조그만 것까지 다 만드신 거예요?
아들 소풍 갈 때 도시락. 네. 이렇게 캐릭터 도시락이 요즘 아이들 사이에서 인기예요.
어. 네. 아드님한테 뭐 해주셨어요?
까르보나라 떡볶이인가? 최근에 준 게?
아, 네. 중국 팬들이 재희 씨한테 선물을 보내서 음,
네. 네. 좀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늘 받기만 하니까 이렇게라도 꼭 저 너무 잘 받았어요 라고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재희 중문망이라는 팬클럽인데 올해로 십삼 년 됐으니까 그 오랜 팬들한테 심정이랄까 각별할 것 같아요.
네, 예. 네. 얼굴은 잘 기억해서 보면은 반갑죠.
중국어는 잘 하시나요?
아니, 잘 못해요. <laughs> 그 중국 분들이 저한테 편지 보내주시는 게 대표 편지 한 장은 한국어로 써서 보내주세요.
아, 어,
제가 잘 읽을 수 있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다른 나라의 언어를 글로 쓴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걸 저도 잘 알고 있어서 아, 이번에는 내가 한번 써볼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연습을 해서 썼는데 어, 너무 힘들어요.
음, 음, 프라모델.
네, 저 장난감을 되게 좋아해요.
프라모델 비싸가지고 성공한 자의 춤이라고 그러던데. <laughs>
아니, 키덜트들이 수집하는 장난감은 다 비싸다고들 생각하시잖아요.
네네.
근데 비싼 것도 있는 거지 저렴한 것도 있어요.
아, 아, 아까 얘기했던 아드님이 등장했습니다.
네.
지금 몇 살이죠, 올해?
아홉 살.
어우, 어, 네, 근데 눈도 좀 크고 엄마가 서운하지, 서운해하지 않나요?
엄청 닮았어요. 막, 예.
네.
지금 많이 신기해해요. 아, 어쩜 저렇게 오빠하고 똑같이 생겼냐고.
네. 아, 붕어빵.
저는 너무 좋죠. 예, 피규어, 미니미 피규어가 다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 같아가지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제 팬들과 교, 교류, 교감을 많이 나누시잖아요.
소소하게나마 제 일상을 보여드리는 게 조금이라도 웃게 만들어 드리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에 대해서 이제 주변에서 말씀을 해주셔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저한테 이제 적어주시는 말들이 오히려 저한테 힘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음, 음, 네, 그
작은 소통의 공간 정도.
공간, 네. 그 건물 옥상 위에서 친구분들이랑 이렇게 음, 음료수를 마시는 장면이었어요.
음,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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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우정의 그 향기랄까, 이게 확 느껴지는 게 그게 오래된 친구들이죠.
네, 네, 네. 제 자랑이죠.
아, 자랑?
제가 이쪽 일을 시작하기 전부터 이현균으로서 만났던 그 제 친구들이거든요.
음,
이십 년이 넘었죠. 배우 제이로 봐주는 게 아니라 그냥 사람 제이로 봐줘요.
음,
너무너무 고맙죠. 살면서 꼭 필요한 존재들이고,
음. 사람 관계에 대해서, 특히나 이제 팬과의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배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말씀 길게 고맙고요.
어, 아닙니다.
네, 어, 신전래동화 잘 되시기 바라고,
또 즐거운 마음으로 올게요.
네, 고맙습니다.
예, 아이. 예, 어, 신전래동화 아주 가볍게 즐거운 마음으로 과자 먹으면서 친구들과 연인들과 기분 좋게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을 해요. 힘들다고 느껴지는 사건 사고도 정말 많은데 어, 저희 영화 가볍게 보시면서 기분 좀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음, 그리고 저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